안녕하세요. 오늘은 C++ 내가 이름 지어줄까? 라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랜덤 수를 하나 정하고요. 그 랜덤 수를 통해서 배열 안에 몇 번째 저장된 문자가 나올지를 구해보고 그 나온 문자들을 조합해서 한번 이름을 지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먼저 srand라는 이 코드를 써줄 건데요. 이거는 실행할 때마다 다른 랜덤 값을 불러오기 위한 초기 설정 값입니다. 그 다음에 저희는 한번 배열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. 배열은 string word라는 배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간 이제 문자들은 가, 나, 다, 라, 마, 바, 사까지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름을 입력받아 볼 건데요. 이름이 몇 글자인지 먼저 한번 정해 보려고 합니다. Int 이때 이름의 글자 수는 len name이라고 변수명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름도 한번 이 요 단어들을 통해서 조합된 이름을 저장할 변수도 있어야 되는데요. 그거는 저는 string name이라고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. 그럼 이 초기화된 name 변수에 하나씩 글자가 들어와서 이름을 요 len name의 만큼의 길이의 이름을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럼 한번 짜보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len name 요 이름의 길이부터 입력받을 건데요. 이름의 길이가 몇 글자인지부터 입력받아 볼 겁니다. Cout 이름이 몇 글자인가요? 라고 한번 출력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cin len name이라고 한번 입력받아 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입력받았고 요 len name 이름의 길이만큼에 통해서 반복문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For int i는 0부터 i가 len name 전까지 돌리면서 i 뿔뿔 돌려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int r이라고 하나 정해줄 건데요. 여기서 rand 퍼센트 size word 나누기 아유, 실수했네요. size of입니다. 이 word라는 요 배열의 전체 크기를 구해주는 함수, 그런 코드입니다. 그리고 요 하나의 코드를 또 구해줄 건데요. 여기서 size of word 0번째 라고 해줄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떤 식이냐면 전체 배열의 크기에서 하나의 인덱스의 크기를 나누는 건데요. 요 전체 크기를 요 하나의 크기로 나눌 겁니다. 그 다음에 R은 0에서 6 값인데요. 랜덤된 수를 전체 크기에서 하나의 인덱스로 나눈 값으로 나눈 나머지가 R이 됩니다. 이 R은 요 값, 요 0, 1, 2, 3, 4, 5, 6 이 7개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. 이렇게 한번 식을 구해주고요. 그 다음에 name 플러스는 word r 값을 해줍니다. 그럼 여기서 나누면서 나온 r의 값이 이 중 하나일 텐데 만약에 라가 나왔다고 하면 name에 라가 저장될 거고 그 다음에 가가 나왔다고 하면 가가 또 저장될 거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질 겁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름은 name 입니다 라고 한번 출력을 해주겠습니다. 그럼 실행을 시켜 본다면 여기서 실행을 시켜 본다면 이름이 몇 글자인가요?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에 저는 세 글자라고 하고서 한번 실행을 시키면 이름은 다나다입니다 라는 글자가 출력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출력을 해서 저희는 이름을 다섯 글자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이름은 바가다가바입니다 라는 세 글자, 다섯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